여기로 간다.
얘네는 어떻게든 해야 돼. 어? 끝났네? 저기 보이죠? 어, 뭐야? 엥? 갑자기 왜 수직 낙하함? <laughs>
또 죽은 녀석인가? 약하군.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사용한 무기는 AR인 STB556 어그입니다. 시즌3 무기 밸런싱에서 약간의 데미지 버프를 받은 무기죠. 이전에도 사용하면서 느꼈지만 어그는 반동, 데미지, 줌속도 모두 무난한 밸런스형 AR이라 초보자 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어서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반동을 좀 더 챙기시려면 고속탄을 빼고 underbarrel을 선택을 하시거나 일체식 소음기 배럴이 아닌 연장 총열과 소음기 파츠로 사거리와 반동을 좀 더 챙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미국 무슨 날인가? 아, 그래서 저거 하는 건가? 그 잡채에 있는 건가 그래서? 와우, 짱만완. 짱 많이 온다. 2층. 2층인가? G.
여기로 간다.
요새를 파악했다. 목표를 전술 지도에 표시한다.
요새는 없다. 어디 갔지? 여기 있군.
확인. UAV가 현장을 선회한다. 정찰 온라인.
와, 뭐야? <laughs> 깜짝이야. 깜짝 놀랐다. 가만히 있네.
움직임 포착. 이동. UAV 연료 소진. 기지로 귀환한다.
더 빠졌나? 와, 뭔 딜이야 이거? 뭔 총이야? 오, M13? 엄청 세네. 여기 있던 애 어디감? 있는데? 2층이구나.
확보. 고생했어.
와우, 얘 슬라이딩에서 내가 살았다.
여기로 간다. UAV가 작전 지역을 벗어난다.
빨리 빨리! 나올 생각이 없는데. 얘인가?
가스가 접근한다. 새 안전지역.
얘 아닌데? 아, 얘는 맞아. 마이크는.
보급 상자가 다시 채워졌다.
오케이.
지금 챙겨둬.
와, 죽을 뻔. 왜 이렇게 많어? 내 뒤에.
알린다. 공격이 시작됐다.
여기로 간다.
뭐야? 아, 여기.
가스 접근 중.
이 사람.
Killstreak 너? 스나. 밑에 하나.
가스가 온다. 안전지역 표시. 함선에 들었다.
총알이 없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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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된다. <laughs>
10위 안에 들었는데 실패로부터 배워라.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거다.
아유.